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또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 또 총 세 대의 차량 네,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또 여러분들에게 네, 컨디션까지 완벽한 차량으로 네, 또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현장에 나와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엘림중고차에서는 수원 지역에 있는 사만 대라는 모든 중고차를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채널은 정말 수원에서는 유일합니다. 유일하고요. 어디를 가나 네, 중고차는 네, 딜러들에게 별도로 내야 하는 네, 수수료를 무조건 내야 됩니다. 그거를 내야 중고차를 볼 수 있고요. 또 그거를 내야 네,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엘림중고차에서는 그 별도의 수수료를 안 받고 수원에 있는 모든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네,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상담해 드리고 있고요. 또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 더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는 약속까지 드릴 수 있겠고요. 엘림중고차에서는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는 탁송비가 지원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게 되면 엔진오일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은 정말 엘림중고차에서 가장 판매가 많이 되는 네, 큐엠식스 이 점 영 사륜구동이고요. 알리 시그니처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저번 주에만 네, 큐엠식스 차량만 네, 세 대가 판매가 되었는데요. 오늘 엘림중고차에서 전국 최저가 천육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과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데요. 십칠 년식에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경유 차량입니다. 연식이 십칠 년식에 십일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네, 이 차량을 가져가시게 되면 앞으로 네, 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 전혀 문제없이 마음껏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러면 이 차량의 네, 외관, 실내 옵션 한번 미션 컨디션까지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연식이 십칠 년식이다 보니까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네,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좋아요. 운전석 라이트 컨디션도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네, 앞쪽 휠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앞쪽 타이어 tread 현재 지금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전체적인 운전석 외관 컨디션도 현재 지금 생활의 흔적 전혀 없고요. 그만큼 외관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요. 뒤쪽 휠 컨디션은 네, 생활의 흔적은 좀 있고요. 쪽 타이어 tread도 현재 지금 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후면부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죠. 네, 이 차량에는 파워 트렁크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네, 상당히 넓고 깨끗한데요. 더욱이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성인 두 명에서 차박을 해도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닫으실 때에도 버튼 하나 누르시게 되면 네, 편리하게 트렁크도 네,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조수석 외관 컨디션도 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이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고요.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과 조수석 시트 컨디션 최고급형 브라운 시트로 모두 장착되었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과 그리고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갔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 보시게 되면 네, 측후방 감지 센서 모두 들어갔고요. 지금 네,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 지금 큐엠식스 차량이 지금 방전이 되어 갔고요. 이 차량은 네, 출고를 해 가시는 분들에게는 네, 배터리까지 새로 교환을 해서 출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컨디션 보시게 되면 네, 전체적으로 까진 것 전혀 없이 네, 핸들 컨디션 네, 상당히 깨끗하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위쪽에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네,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버튼식 시동 들어갔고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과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가 보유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사용감 전혀 없고요. 그만큼 실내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정말 가성비 최강의 차량이죠. 연식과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데요. 삼성의 큐엠식스 이 점 영 사륜구동이고요. 알리 시그니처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금액도 전국 최저가 천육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연식은 십칠 년식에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경유 차량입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세이프 식스까지 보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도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운주 조수석 쪽 일 열도 하나 판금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그야말로 컨디션이 완벽한 차량이고요. 여러분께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부터 실내, 옵션까지 모두 깨끗하고 풍부한 차량이고요. 또 타이어 네 장 모두 신품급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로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세이프 식스까지 모두 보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이 차량은 지금 현재 네, 배터리가 방전이 되었는데요. 이 차량을 출고해 가시는 분들에게는 아, 배터리도 신품급으로 새로 교환을 해서 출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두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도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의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두 번째 차량은 네, 기아의 All New 쏘렌토 알 이 점 이 사륜구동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노블레스 스페셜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판매 금액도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로 준비해봤는데요. 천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오 년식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경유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가져가시게 되면 앞으로 네, 십 년에서 이십 년 전혀 문제없이 안심하시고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 실내 옵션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회색 바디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백화 현상 전혀 없이 컨디션이 그만큼 완벽한 차량이고요. 운전석 라이트 컨디션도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앞쪽 크롬 휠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도 현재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전체적인 운전석 외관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뒤쪽 크롬 휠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도 현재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좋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네, 이 차량에는 네, 파워 트렁크까지 모두 장착이 되었고요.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고 깨끗하고요. 더욱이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성인 두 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닫으실 때에도 버튼 하나 누르시게 되면 네, 트렁크도 네, 편리하게 네, 사용할 수 있겠고요. 조수석 외관 컨디션도 네, 생활의 흔적 전혀 없습니다. 네, 조수석까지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네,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네, 투톤으로 브라운 컬러와 블랙 컬러로 들어갔는데요. 상당히 모던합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갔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습니다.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과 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입니다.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생활의 흔적 전혀 없고요. 그만큼 컨디션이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되었고요. 쪽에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열선 네, 모두 들어갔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갔고요. 기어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과 오토 홀드 그리고 전방 센서, 오토 스탑 모두 들어갔습니다. 현재 지금 이 차량의 네, 미션 컨디션 피알엔지를 체크하고 있는데요. 미션 컨디션도 현재 지금 튀는 거 전혀 없고요. 그만큼 미션 컨디션 상당히 부드럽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스마트 키도 두 개가 보유되고 있습니다. 이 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실내 컨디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전국 최저가, 네, 우주 최저가의 차량으로 기아의 All New 쏘렌토 네, 알 이 점 이 사륜구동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판매 금액도 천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연식은 십오 년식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네, 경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앞으로 십 년에서 이십 년까지 전혀 문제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관, 실내 옵션까지 모두 깨끗하고 풍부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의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 아쉬운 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선운정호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인데요. 단 조수석 쪽, 네, 조수석 쪽에 네, 판금교환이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주차를 하시다가 이렇게 조수석 쪽으로 이렇게 긁은 것 같은데요. 그 외에 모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션 오일 하나 없는 그야말로 컨디션이 완벽한 차량이니까요. 미션도 네, 상당히 부드럽고요. 이 차량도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요. 여러분께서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마지막 차량입니다. 마지막 차량은 쉐보레의 더 뉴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프리미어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구매까지도 전국 최저가 칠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연식은 십팔 년식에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되지 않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일 점 사 가솔린이다 보니까 연비는 십에서 십삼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량은 지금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네, 세이프 식스까지 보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의 외관, 실내 옵션, 미션 컨디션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이고요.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운전석 라이트 컨디션 역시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네, 앞쪽 휠 컨디션 네, 까진 거 전혀 없고요. 앞쪽 타이어 tread 이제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전체적인 운전석 외관 컨디션 생활의 흔적 전혀 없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네, 이쪽에 살짝 생활의 흔적은 좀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이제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네, 후면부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네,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어 쪽에 보시게 되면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 보시게 되면 측후방 감지 센서 들어갔습니다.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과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네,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들어갔고요.
네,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까진 거 전혀 없고요. 그만큼 핸들 컨디션 깨끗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되었습니다. 위쪽에 보시게 되면 네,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버튼 시동 들어갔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차량에는 썬루프까지 모두 들어갔습니다. 네, 이 차량의 현재 지금 미션 컨디션 지금 피알엔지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데요. 미션도 현재 지금 튀는 거 전혀 없고요. 연식이 십팔 년식이다 보니까 미션도 상당히 부드럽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사용감 전혀 없고요. 그만큼 실내 컨디션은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네, 쉐보레 더 뉴 트랙스 일 점 사 터보 프리미엄 고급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구매까지도 전국 최저가 칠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십팔 년식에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이 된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지금 외관 실내 옵션 지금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 시트 컨디션은 거의 뭐 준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 네, 세이프 식스까지 보증이 되고요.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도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그야말로 컨디션이 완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옵션도 상당히 좋아요. 썬루프까지 모두 들어갔고요. 네, 이 차량도 여러분께서 보실 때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이렇게 엘림중고차에서 네, 가성비 최고의 차량으로 또 전국 최저가, 우주 최저가의 차량으로 네, 총 세 대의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세 대 모두 엘림중고차에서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엘림중고차에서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중고차를 네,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 네, 비싼 수수료 내시면서 어, 차량 구매하지 마시고요. 언제든지 차량에 있어서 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엘림중고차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탁송을 받으시게 되면 탁송비가 지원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게 되면 엔진오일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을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들 모두 내 컨디션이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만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께서도 보실 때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 차량들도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요. 서둘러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